하겠습니다.
자, 실화냐, 지금 따끈 실화냐, 슈고나 랭킹 십사 등, 연주 내꺼 실화냐, 진아, 페이 실화냐, 타라, 삼십칠 등, 그 다음에 공고 실화냐, 버터플라이 십 등, 우리 보겸 실화냐 님이, 아, 올마르?
아, 소림이 저건,
올마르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올마르가 나왔네요.
자, 이피엘도 소개시켜주세요. 우리 EPL 팀.
님이 말록, 짐깰럼님이 슈구나, 로이기가 앨리스, 맹또송님이 테라나스 하셨고요. 사냥토로 가자님이 제피스 하셨네요. 어, 이피엘이 아닌데, 어, 닉네임이, 음, EPL 길드가 아닌데 길원인 것 같습니다. 용병을 구하셨나?
네.
그, 어차피 같은 길드면 상관없어요.
방, 방금 저기 민우님 EPL 소개하셨으니까, 저 민우님은 이피엘에 건 걸로 할게요.
네, 그렇죠.
<laughs>
싫어요.
<laughs> 아, 아닌가요?
아이, 뭔 소리예요?
자기 팀 소개하는 거 아니었어요?
제가 실화냐한테 백 개를 걸었는데 지금 뭔 소리예요? 저기요, 깡냉님.
아, 예.
깡냉이 틀리실래요? 저한테?
아, 아니, 이피엘, 이피엘 소개하시길래.
깡냉이 되세요. 깡냉이 대 깡냉이.
<laughs> 어.
어? 아니, 깡냉이 돼요, 깡냉이. 깡냉님이 진짜 깡냉이 틀리는 수가 있어요.
네, 이로써 전 제 사랑하는 동생이 양아치인 걸 확인했습니다.
자, 실화냐. 했어요, 이미. 응?
자, 지금 EPL 길드는 카정 봐주면서 이제 라인 복귀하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탑라인 같은 경우는 작설 라인은 타라 대 말로, 드래곤 라인은 앨리스 타라 대, 아, 앨리스 타라요. <laughs> 정신 못 차리죠.
뭔 소린가요?
예, 앨리스 테라나스 대 슈그나 이네요. 이 대 일이네요. 아, 양팀 전략이 조금 다르네요. 이 대 일, 이 대 일이에요.
미드라인.
자, 만났어요, 지금.
네.
자, 소림이 저건 두드려 맞아야 됩니다. 자, 연준의 것 실화냐가 소림인데, 아, 퍼스트 블러드 나왔어요. 자, top라인 쪽에서 지금 말로카마.
올마르가 계속 숨어 있었어요. 올마르가 절대 안, 계속 그냥 부시에 숨어만 있다가, 이제 타라가 계속 이제 딜교를 무리해서 하면서 말로피가 반피 정도 까이니까 그때 이제 올마르가 나왔거든요.
자, 부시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또 이것도, 자, EPL 쪽이 먼저, 자, 제피스 잘 들어갔고요. 자, 지금 버터플라이가 삼 레벨이라서,
야, 바로 따이죠, 이거.
자, 버터플라이 지금 사 렙 다 됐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 또 조심해야 돼요. 자, 이거 앨리스 따고 사 렙 되면은 이거 게임 터지거든요. 아, 안타깝게 버터플라이가 제피스한테 먼저 잘리는 모습.
자, 보겸.
아, 이거 방금 버터플라이가 사 렙이 찍혔으면은 이거 지금 난리 나는 거였거든요.
내려오고.
EPL 다 반피 아래라서.
음, 음.
가고일 챙겨준 EPL. 자, 지금 페이시라냐님이 깔짝깔짝.
깔짝깔짝.
네. 그러면서 자, 테라나스가 지금 슈그나를 커버하고 있고요.
딱구 미니언 정리하고 있고.
자, EPL 렉 선수 지금 앨리스로 계속 로밍 다니는 모습이고요. 자, 진아 아래쪽 부시 이거 조심해야죠. 이거 잘못 걸리면 도망 못 가거든요. 자, 진아도 아직까지 사립이 아니고, 자, 지금 방금 사립 찍는 진아.
자, top라인 쪽에서 말록 또 한 번 킬 날 것 같아요. 천안 들어갔고, 그렇죠.
자, 또 당했어요. 이건 지금 말로 계속 틀리죠.
같은 거에, 같은 거에 두 번 당했죠. 같은 거에 두 번.
<laughs> 네.
두 번 죽었어.
자, 바로 이러면서 EPL 쪽에서 지금 용 챙겨주는 모습. 아, 이건 좋아요.
자, 맹또소.
아, 이거 용 챙기는 거 굉장히 좋았어요.
자, 그리고,
그리고 지금 실화냐 쪽에서는 가고일을 챙겨주는데, 어, 이거는 그냥 타워를 밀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타워가 더 이득이었죠, 솔직히.
예, 특히 타라랑 올마르면 타워까지 밀 수 있었거든요. 아니면 일부러 타워를 안 밀었나요? 일부러 말록을 한 번 더 따려고, 일부러 낚으려고 지금 타워를 안 밀었을 수도 있거든요. 아, 다시 올마르가 다시 물어주면서, 자, 이거 버터플라이까지, 자, 또 물었죠.
자, 이거 또 세 번째 살인. 또 세 번째 살인. 야, 말록 오늘.
아, 이거는,
와, 같은 거 세 번 당했어요.
네, 자, 제피스가, 자, 타워 커버.
아, 다이브 한번.
자, 슈그나까지 와보죠. 자, 이거는 실화냐 쪽에서 타워를 일부러 안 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금같이 한 번 더 말록 따려고 일부러 안 밀고 살려둔 것 같아요.
자, 진아 궁 들어갔고.
자, EPL, 자, 슈그나 궁 쓰면서 타워 쪽으로 살아가는 모습. 자, 제피스가 지금 버터플라이 물었고요. 자, 안 되죠. 지금 제피스랑 버터플라이가 레벨 차이가 이 렙 정도 차이가 나긴 해요.
여의치 않으니까 빠져야죠.
자, 자, 이제 타라까지 합류. 자, 하지만, 네, 제피스는 계속 꾸준히 jungling을 했고, 버터플라이 같은 경우는 이제 갱을 다녔죠.
제피스가 팔 렙이네요.
그리고 용을 이제 또 EPL 쪽에서 생긴 것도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말록, 지금 레전드 선수 살짝 지금 멘탈 나갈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미드라인 쪽에서 지금 한번 노리고 있어요. 타이밍 잡고.
그렇죠. 자, 지금 잘 들어갔거든요. 자, 말록 궁 좋고요.
자, 뻥기 들어가고, 흑염동도 녹죠?
자, 잘 들어갔고, 자, 얼마나 잘 잘라줬고요.
아, 소림이 할 게 없어요. 뒤로 빼야 됩니다. 나갔다가는 죽어요.
네. 이러면서 타라가 지금 타워 밀어주는 모습. 자, 말록이 지금 가보는데 한 발 늦죠. 그러면서, 자, 딱구시라냐. 지금 블루 쪽까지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거든요. 자, 하지만 타이밍 놓쳤어요. 자, 딱구가 지금 제피스를 물었는데,
아, 사냥터로 가자. 사냥터로 가자. 또 옵니까? 또 오네요. 또 왔어요.
어, 지금 제피스 좀 무리한 게 아닌가. 지금 용 타임인데 제피스가 피가 좀 많이 빠진 것 같은데요. 자, 어, 진아.
아하.
진아 수호 잘 썼고요. 자, 이거를 또 수호를, 자, 수호를 써서 버텼는데, 자, 맹떠소까지.
잡았고. 자, 맹또송님.
자, 이렇게 되면은, 자, 피라냐 쪽이 좀 유리하죠.
허당. 아하.
자, 말록이 궁 써서 자, 빠져주는 모습인데 다 피가 없기 때문에 그냥 용 치면 되죠.
이니시를 도망가는 데 썼어.
네.
말록 이니시가 보주기로 사용이 돼버렸죠.
그래서 용, 두 번째 용은 자, 실화냐 쪽에서 챙겨주는 모습. 그러면서 미드 타워까지 지금 푸시해주는 올마르.
자, 말록 또 한 번 옵니다.
자, 이러면서 자, 슈거나 따주는 플레이 굉장히 좋았고요.
선수.
자, 이러면서 앨리스까지 따면서 자, 공고 실화냐 이제 날라다니죠. 이렇게 되면. 자, 말로 피 없는데, 자, 노리고 들어가요. 지금 뒤로 돌아가거든요.
어?
이거, 제피스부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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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차.
가봐야죠. 그렇죠.
자, 차차 해서 그냥 이 킬 먹어버리죠.
이렇게 해야지.
아, 미니맵에 이피엘이 없어요, 지금. 맹또속 선수 혼자 지금 외롭게 미니언 먹고 있거든요, 밑에서.
뒷공문이 조심해라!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면 그냥 나만 따라와.
아, 이거를 이피엘이 역전을 하려면, 실화냐가 실수를 크게 한번 해야 돼요. 전멸 한 번 하는, 한 번 정도만 전멸을 해줘도 어쨌든 어느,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거든요.
테라나스 뽕이에요. 테라나스.
아, 이거 힘들어졌죠, 이러면. 자, 버터플라이가 너무 컸어요. 버터플라이가 무서운 게 이렇게 잘 컸을 경우에 정말 무섭거든요, 이게.
음. 자, 미드타워 부서졌습니다.
네. 그래서 미드 이 차까지 압박가는, 자, 실화냐.
자, 제피스, 유성 난타. 자, 페이 선수 벚꽃 공격 한번 해야죠.
자, 진아, 지금 진아 구슬도 아파요.
어, 어, 그건 안 좋지. 그건 아니지.
자, 이거, 어, 버터플라이가, 버터플라이가, 자, 말록 제자리궁. 자, 버터플라이가 슈거나 물고 들어가나요? 아, 자, 무리 안 하는 공고실화냐. 자, 무리 안 하고 그냥 빠졌죠. 자, 테라나스. 어, 이거 딱구실하냐가 오히려 테라나스 물고 들어가다가, 오히려 더 위험하죠, 지금.
이거 당하는 수가 있어요.
자, 앨리스가 오는데, 부시에다가, 부시에다가, 자, 진아랑 지금 협공할 생각이에요, 이거.
집에 갑니다, 지금.
근데 테라나스가 버티고 있거든요.
갑나요?
테라나스가 있는데, 아, 이거는 그냥 녹여버리네요.
자, 진아 궁 들어가면서, 그렇죠.
저 테라나스가 혹시라도 뒤에 있기 때문에 슈그나를 녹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진아가 너무 강력하네요.
합류가 되면서 바로 궁, 궁 켜고 호응이 들어갔어요. 지금 제피스.
그렇죠. 아, 이거 제피스도, 자, 너무 무리했어요.
자, 사냥토로 과자님이 잡힐 것 같아요. 입니다, 지금.
자, 지금은 EPL 쪽에서 잘라 먹어도 지금 시원치 않을 그런 상황인데, 오히려 잘리고 있죠.
자, 지금까지.
자, 고겸 실화냐, 궁 돌아가면서 견제해주는 모습.
지금 EPL 쪽에서 이렇게 무리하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보여줄 차이가 이천 정도 나고요.
자, 맹또속 이거 무리예요, 무리예요. 너무 나왔죠, 이거. 왜 이렇게 나왔죠?
테라나스 또 이거 물립니다. 이러다가 물려요.
어, 이 뚜벅이가 왜 이렇게 길게 나왔죠, 멀리. 아, 진아가 잘 파고들었어요.
자, 디나 궁.
진아가 지금 상대편 진영 붕괴해줬고요.
테라나스 얼
아, 근데 지금 슈그나가 없거든요, 실화냐 쪽은. 자, 버터플라이가 등장했어요. 그가 왔어요.
까비 그렇
아, 버터플라이가 오자마자 순식간에 전장 정리 돼버리고요. 그 와중에 지금 딱구 실화냐는 드래곤 라인 타워 밀고 지금 올라왔죠.
아, 눈치 보고 있어요, 딱구.
자, 딱구 대 테라나스, 아까부터 딱구 테라나스 자꾸 일 대일 구도 나오는데,
지금 본라인 타워도 피가 많이 깎였기 때문에 테라나스가 지금 또 한번 미니언 정리하면서
답답하죠, 지금 EPL 쪽.
지금 타워를 많이 밀지를 못했어요, 이피엘은. 그 반면에 실화냐는 거의 다 밀어놨는데
그쵸, 타워를, 지금 최종 타워, 최종 타워만 거의 남아있는 상황이죠.
두 번 밀리면 이제 삼억제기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 공고실화냐 선수가 지금 맹또속 선수 물게 되면은 테라나스 그냥 녹거든요. 저거 일 초 순삭될 수 있어요, 테라나스.
나요?
아, 보겸 실화냐. 자, 올마르가 무서울 게 없어요, 그냥. 그냥 상대가 다섯 명이 있든 네 명이 있든 신경 안 쓰고 그냥 막 들어가서 그냥 망치 막 휘두르고 다니죠, 지금. 자, 지금 테라나스 노리는 것 같은데, 자, 테라나스, 자, 풀 뺐어요.
본라인 쪽, 본라인 쪽.
이거, 이렇게 되면은 풀, 쿨 타임 돌기 전에 버터플라이가 물면은 맹또속 살아남을 방법이 없죠. 어, 이러면 진짜 지금 이피엘은 위기예요, 이거. 좀 버터플라이 오거든요.
지금 그냥
버터플라이 와요. 아, 지금 테라나스 물리면은 도망 못 가요.
살짝 살짝 그냥 압박만 주고 있는데
네. 지금 레벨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나고, 솔직히 지금 같은 경우는 다이브를 쳐도 실화냐 쪽이 이겨요, 한타를.
언제나
레벨 차이가 거의 삼 레벨씩 차이가 나고, 공고실화냐 십오 레벨이거든요. 이거 그냥, 자, 버터플라이 노리고 있어, 노리고 왔어요.
자, 무리해서 나오면 안 됩니다.
지금 진입각이거든요.
자, 수박 잡아.
진입각 나왔어요. 진입각 나왔거든요. 어, 공고 너무 재는 거 아닌가요?
자, 말로!
아, 이거, 공고가 그냥 타라처럼 안으로 그냥 들어갔어도 됐을 것 같은 상황인데,
깡 그건 조금 아쉽네.
네, 방금 공고 실화냐가 너무 신중하지 않았나.
방 같은 경우는 그냥 들어갔으면은 다 잡을 것 같았거든요. 지금 안쪽으로 타워로 다이브를 쳤어도 쿨 타임이 돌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제피스가 들어왔는데 유성화탄 써보는데, 자, 이거를 로마르가 궁을 돌리면서, 자, 버플과 합세해서 잡아주는 모습.
심하면 안 돼. 고요.
다 진화 염주 던져버려서 그냥 잡아버리는 모습.
슈그나까지. 하죠. 미니언이랑 같이 타워.
자, 최종타까지 밀었고, 자, 지금 테라나스랑 말록이 나온 상태. 자, 이거 근데 실화냐 쪽, 어, 이거 진화 그냥 죽는 모습.
자,
무리했죠, 이거. 그러면서 가고일 챙기는 공고 실화냐.
발바닥에 초록불이 들어왔어요, 공으로.
네. 그래서, 어, 말록?
자, 레전!
말록 어디 갔죠?
이게 왜, 왜,
왜, 왜 오세요? 왜 오세요? 왜 오세요?
왜, 이거 왜 나왔어요, 이거?
아.
요. <laughs> 그게 그냥 강간하다 던진 거죠, 이거.
말록 정신 못 차리죠. 비몽사몽하죠. 어, 근데 버터플라이도 반대로 또 던져주는 모습. 와, 이거 서로 던져주나요? 이러면서, 어, 올마르까지 던져주는 <laughs> 모습.
자, 한번. 아, 이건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상황은. <laughs> 상황 나쁘지 않습니다.
서로, 서로 주고받고 잘해주네요.
<clears throat>
자, 딱구도 던졌죠.
또, 딱구야! 딱구야, 뭐하냐?
자, 자, 어, 근데 제피스를 따나요?
딱구야! 또 딱구 저 뼈저게 또 하고 있네요.
어, 제피스 땄어요.
딱구 또 호그로 끄네. 또 호그로 끄네, 딱구, 저거.
야, 그래도 사 대 일로 제피스 따고 죽었어요, 딱구.
그렇죠.
그렇죠. 잘하면 앨리스까지 딸 뻔했거든. 더블 킬하고 죽을 뻔했거든요.
한번 교란해주고 전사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했는데도 아직까지 역전각이 나오진 않았어요.
골드 차이도 거의 지금 육천 정도.
골드 차이는 생각보다 많이 나진 않아요, 지금.
중간중간 챙겨서 그런지.
왜냐면 일단 우리 실화냐 쪽에서 jungling을 안 하고 있거든요. 실화냐 쪽 측 블루 쪽, 뭐야, 블루 측 jungling도 안 하고 있고 상대 레드 측 jungling도 그냥 안 하고 가만히 놔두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것들 또 쓸데없는 짓거리 하고 있죠. 또 레이저쇼 하고 있죠. 아이고, 관심이 필요한.
자, 자, 그래서
자, 진화 궁이 근데. 네.
버터플라이가 자, 슈그나까지 넘어가서 잡아주는 모습.
자, 잡았고.
잘 큰 버터플라이는 이래서 무서워요. 자, 버터플라이 오는데 이거 전멸각인가요? 자, 이거 죽으면 게임 끝나거든요. 자, 앨리스까지 따주는 모습. 자, 이러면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
자, 호경 선수 빠져야죠. 포탄 맞고 죽습니다, 그거. 포탄 맞고 일부러 죽었네요, 저거. 어? 일부러 죽었네요, 저거.
아, 이거 실화냐 분들, 이거는 좀 경고를 받을 만한 그런 거, 저희 대회에서는 분명히 제가 규정에 나와 있거든요.
어?
상대가 좀 기분 나쁠 만한, 네.
에서도, 예. 저런 플레이 하다가 제가 한마디 했거든요. 자, 서렌 나왔어요.
네. 플레이 하지 말라고 제가 분명히 규정에 적어놨기 때문에, 실화냐 일단 경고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민우표 싸대기 나갑니다. 저, 저거 또 하면은.
자, 제가 채팅방에, 채팅방에 쓸게요.
대결
<clears throat>
네. 맞습니다. 자, 스코어 이,
아, 뭐 했냐면, 지금 실화냐 쪽에서 계속 그 귀환 타면서 그 깔짝깔짝 하는 거 있잖아요. 귀환 깔짝깔짝. 그거랑 지금 올마르가 일부러 지금 타워에다 다이브 쳤죠.
네, 그게, 왜냐면 장난이고 뭔가 그냥 재미를 만들어 보려는 요소도 이해는 합니다만, 그런 행동들이 상대방을 자극시킬 수 있는 행동이 되기 때문에 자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조금 보는 사람들이 눈살 찌푸릴 수 있는 그런. 자, 그래도 채팅창, 우리 채팅 하시는 분들 실화냐 길드 욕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경고를 주면은 자, 끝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채팅창 좀 매너 있게 유지해주세요.
네, 일단 제가 그 카톡방 통해서, 어, 이렇게 한 번 더 행동, 똑같은 경고 더 받으시면 일 패라고 일단 공지해 드렸어요.
예, 채팅창. 네.